이해하기 어려운 인사.
그 왜 이해하기 어려워?
노동자를 적대시하는 김문수가 경사노위 위원장. 왜곡된 역사를 갖고 있는 김광동이 과거사위 위원장.
그렇죠.
이거 내가 준비해 있었어요.
예.
아, 이 설명이 돼버렸네.
그러니까 다 설명이 돼요. 그러니까 그게 A급이 있으면 이렇게 약간 어떤 조직에 A급이 최고 책임자잖아요. 그러면 그 사람은 다 A급만 데리고 와요. 어쩌다가 B급이 하나 섞여 있어도 대세에 영향이 없어.
네. 네.
근데 B급이 오잖아요. A급을 절대 안 써요.
음.
아.
왜냐하면 A급을 쓰는 순간 자기가 B급임이 드러나기 때문에 A급을
B급이랑 드러나지.
아.
못 오게 해.
그렇죠.
어.
그렇죠.
그래서 이제 어느 대학에서 학과를 처음에 만들 때 그 분야의 A급, 특A급을 데려다 학과장을 딱 시키잖아요.
예.
그러면 A급 교수 젊은 사람들이 쫙 깔립니다.
아.
그 밑에.
아.
어.
왜냐하면 A급들은 B급 밑으로 싫어하거든.
음.
어.
자기와 비슷한 A급을 좋아해요.
음.
근데 B급이 오면 A급을 절대 안 데리고 와.
음.
아무리 잘 데리고 와도 B급 아니면 C급을 데리고 와.
음.
어.
그러면 그 세월이 조금 지나면 그 밑에 D급과 등외로 쫙 깔려요. 그러면 그 학과가 망하는 거예요.
음.
아.
지금 이 정부는 그 길을 가고 있어요. 지금.
음.